자네 왜 긴장해?
자, 오늘은 순자 엄마배 마피아 게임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족들이 모였습니다. 그런데 못 보시던 <laughs> 가족분이 한 분이 생기신 것 같은데.
이게 무슨 소리야 임마.
<laughs>
나 순자씨 남자친구야. 어? 오늘 누가 진짜 사랑인지 한번 테스트 해보자고.
오늘은 또 순자 엄마의 또 남자친구분께서도 또 함께 이렇게 참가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또 그냥 하면 재미가 없기 때문에 또 참가비를 5만 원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최후의 승자에게 이 30만 원의 상금이 돌아가게 됩니다.
아,
박수! 그래서 어머니 아버님께서는 <laughs> 여기서는 애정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네네.
깨비겠어. 가만히 앉아.
깨물고 있어. 뭘 봐?
가만히 앉아 있어.
<laughs> 너나 가만히 앉아있어.
아니.
깨물고 있어.
부모님들이 그 방법을 룰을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마피아 게임이 뭐냐? 지금부터 제가 6분이 계신데 마피아 2명 그리고 시민 4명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눈을 다 가리고 있는 상태에서 2명을 지목을 할 거예요. 그러면 그 2명은 마피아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6분에서 열띤 토론을 통해서 그 마피아를 잡아내는 게임이에요.
엄마랑 아빠 이해했어?
나는 잘 이해가 안 돼.
눈을 감아주세요. 자, 제가 이제 돌면서 머리를 살짝 터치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눈 떠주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자유롭게 이 사람이 약간 의심이 된다.
자네 너 깨물고 왜 긴장해?
까불더니.
왜 갑자기 입술이 파르르 떨리는 거야?
어, 마피아 같은데?
깨비겠어. 제가 까불고서 마피아처럼 까불고.
왜 말이 어버버 하는 거야 너? 어? 의심스러워 안 의심스러워? 어, 너는 왜?
내가 봤을 때 이쪽에 지금 포커스가 있으니까 내가 봤을 때 여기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어?
자, 그러면 자기가 마피아가 아닌 이유를 한 가지씩.
나는 뭐 흔들림이 없었지. 는 찍지는 않았으니까. 어, 누가
응.
나도 절대 아니야.
나는 절대로 아니야.
어?
깨비겠어. 어디 멋지대.
<laughs> 깨물고 있어. 지금 평소랑 아주 달라. 어? 이게 사람이 눈을 보면 거짓인지 아닌지 알 수 있다고.
그렇죠.
근데
선글라스를 좀.
내 눈을 바라봐.
그게
진실이야, 현실이야.
진짜네 진짜.
난 시민이야.
나 시민이야.
난 시민이에요.
선량한 시민이다.
아, 그러면은 얘 같은데?
어?
어, 예.
나는 연기를 못해.
이게 진짜 연기 고수일 수도 있는 거야.
못해서
그러니까,
어,
그렇지. 연기일 수도 있어요.
진짜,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얘, 어.
조용히 가만히 있잖아.
연기를 못하니까 말도 안 하는겨.
자, 그러면 여기서 끊고 마피아일 것 같은 사람 한 명을 지목하겠습니다.
나 이제 왔어.
제일 많이.
나도 왔어.
나도 봤어.
나도 봤어.
<laughs>
나도 봤어.
자, 그러면
봤대.
나도.
지목하겠습니다. 바로. 자, 하나, 둘, 셋.
짠!
자, 누가 많이 가장 지목이 많이 됐죠?
짠!
제일 최고 지목을 많이 당한 두 분만 다시 하겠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두 분만.
나.
둘 중에 한
누구하고?
예, 하나, 둘, 셋.
명만 치는 거.
어머니가 제일 많이 찍혔습니다. 자, 최후의 반론 이제 어머니를 탈락시킬지 안 시킬지 마지막으로 다시 하겠습니다.
어,
탈락을 시키고 싶으시면 이렇게 들면 되고 꺾으시면 탈락이 안 됩니다.
아, 오케이.
어머니 마지막 반론.
난 아니다라는 거야.
나는 아니다. 뭐 내가 만약에 나는 마피아가 아니 뭐 이래서 아니다. 내가 만약에
총체적 난국이구만, 진짜.
내가 마피아면
내가 아닌 이유는, 저 대장님이 돌을 넣어서는 나 대가리 안 찔렸어.
어?
내가 볼 때 아니다. 내가 볼 때 아니야.
내가
나 아니랄까.
자, 그러면 죽일지 살릴지 하나, 둘, 셋.
나 죽이고 싶다.
나는 순자 씨를 믿어.
그렇죠. 그러면 과반수가 넘었기 때문에 어머니는 예, 탈락하셨습니다.
죽었어?
어머님은 마피아입니까?
나 마피아 아니잖아.
시민입니까?
나 마피아 아니잖아.
시민이었습니다.
시민이라고.
선량한 시민이
아, 진짜로?
아.
나 시민이라고 내가 분명히 얘기했지.
<laughs> 탈락했습니다.
어? 마피아 아니라고.
자, 어머님이 말씀을 이제 하시면 안 됩니다.
나불거리지 마. 어차피 내가 돈 따면 반등해주기로 했잖아.
뭘 이렇게 반탱해. 이게 상태이고 망태이고 해.
깨불고 있어. 이 테이블 앞에서 이게 트름하는 게 이게 방구야 나발이야 뭐야? 어? 다음 타자는 너야. 어?
한방 맞을 수 있어.
어? 언제까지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해?
벌써부터 2차전이 시작이 된 것 같은데, 자, 이제 시민은 3명 남았고 마피아는 아직까지 2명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야, 어,
자, 지금부터 이제 이 사람이 마피아인 것 같다 서로 이제 의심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나. 나는 누나 아니면 아빠야. 아저씨 누군 것 같아?
아니야.
아저씨 느낌에.
자꾸 누구를 죽이는 거 보니까.
누나는 아닌 것 같고.
우리 시민들은 말이야, 어? 마피아 한 놈을 죽이는 게 급선무란 말이지. 아까부터 태도가 조금 건방져. 어?
아, 깨.
깨불고 있어. 할 말 있으면 해봐.
야.
할 말 있으면 해봐. 어?
눈을 못 마주치면서.
내가 시민이다.
아, 선글라스 좀 벗고 나서.
어? 자신 있다면 얘기를 해봐.
누나 탁 튀어나오고 다.
자, 내가 때 여기 나도 의심이야.
자, 내가 봤을 때는 연기가 고단수야.
어.
오, 연기다.
나 진짜 아니야.
무슨 말이야?
몰아가지 마요.
나는 몰아가는 게 아니라 이게 진짜 연기 고단수일 수 있다는 말이야.
<laughs>
그러니까 나도 그 생각을 하는 거야.
진짜로. 조용한 거 보니까 또 이 유라 씨가
거봐, 자꾸 누군가를 찍잖아.
오.
자기가 빠져나가려고 자꾸 누군가를 찍는다?
그렇게 깨부기 한수치도 잘해.
나는 한평생 누군가를 죽이거나 뭐 이렇게 음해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는 사람이야, 이 사람아. 나 선량한 시민이야.
소리도 못 내고.
어머니 웃는 건 소리 내고 웃으셔도 돼요. 자, 그러면 죽은 시민은 누가 마피아인지 한번 확인을 하겠습니다. 다 다시 고개를 숙여주시고 눈 감으시고.
아싸, 이것도 좋네.
자, 어머님 잘 봐주세요.
<laughs>
마피아는 고개를 살짝 들어주세요. 눈을 떠주시고. 자, 어머님, 이 사람들이 마피아였습니다.
빨리, 빨리 눈 떠.
오,
너
오.
죽일 사람 한 명을 지목하겠습니다.
응.
자, 하나, 둘, 셋.
빨리 죽여.
아, 아버님이 가장 많은 표를 받았습니다.
당신 몰표야.
나는 안 해.
자, 아버님 마지막 발언.
뭘 안 해.
나는 아니다.
나는 아니다.
오징어 게임이야, 다시.
그런 식으로 하면 당신은 살아날 수가 없어.
아, 안경을 벗고 얘기해라.
너는 왜 나를 지목하냐? 내가 뭘 잘못했어?
아버님의 마지막 발언까지 들어봤고, 아버지를 살릴지 죽일지.
아유, 웃겨. 응.
자, 하나, 둘, 셋.
<laughs> 아닌데.
오.
마지막 한번 살려주겠다.
<laughs> 근데 아까부터 계속 다 살려주고 있어요.
나는 가고 싶다.
<laughs> 자, 과반수가 넘었기 때문에 아버님도 시민이었습니다.
응.
어?
어?
둘 다 시민이란 말이야.
아, 왔어.
너야, 너.
이제 시민 둘,
아니야. 아니야, 난 오빠가. 나 이렇게 같아.
난 절대 아니야.
마피아 둘이 남았습니다.
거짓말해.
내가 봤을 때 누나 이거 연기 이게 그 포장을 한 거야 내가 봤을 때.
이 진짜 연기 고단수야.
아저씨가 봤을 때 어때요?
언니는 아니고 난 자꾸 그러면 시민이 없다고 자꾸 사람을 죽이는 거 보니까.
가장 조용한 사람 중에서 한 명이 나올 수밖에 없어.
여기 일단 여기 가보자.
오.
찍어놓고 죽이는 게 야여.
맞지?
찍어놓고선 죽이잖아.
제가
아니 아빠 말하면 안 돼 지금.
네, 맞다.
아, 뭐?
그리고 아버님도 누가 마피아인지 확인을 해야 되니까 다시 고개 숙이겠습니다.
어.
지금 누가 연기를 하고 있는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눈 감으시고 마피아면 살짝 눈 떠주시고 고개를 들어주세요. <laughs> 자, 고개 내려주시고 눈 감아주세요.
아니야, 엄마가 저렇게 웃는 건 이렇게 눈 감았을 때 엄마가 너무 많이 웃었어.
응.
그거는 옆에서 재밌는 사람일 거야.
내가 봤을 때는
누나하고.
누나!
어!
엄마!
진짜야?
근데 의심스럽긴 해. 여기
와.
오.
나는 오빠.
이 둘이. 왜 그러냐면, 정희가 사회자가 좀 재밌게 하려고 엄마를 조금 찍은 줄 알았는데 처음에는 지금 둘 다 아니야.
나 이렇게 나도.
여기 둘이야. 내가 봤을 때 확실해.
너가 확실하다고 지금 두 명 다 죽였어.
아저씨 저 한번 믿어봐요. 이번에 아니면 제가 죽을게요.
<laughs>
오!
지금 2대2란 말이야.
예.
여기서 시민이 죽으면 끝나요, 게임. 마피아의 승리로 갑니다.
아, 예.
예, 무조건 마피아를 죽여야 돼요.
자, 일단 유라 씨가
마피아 죽여야 돼.
시민이 죽어도 죽고 마피아가 죽어도
마피아가 죽으면 한 판 더 돌아가죠. 마피아 한 명 살아있으니까.
시민이 두 명이니까.
예.
벗어봐라.
아, 여기네!
어디 시체가 많이 많아.
아예 얼굴을 벗어보라 했지.
아이씨.
자, 나 여기 한번 가보자.
자, 그러면
근데 아니야, 유라이.
진짜 나 믿어줘.
자, 나는
난 내가 죽을게. 이번에 찍어놓은 거 아니면 내가 죽을게.
좋습니다. 그러면
그니까.
응.
누구를 죽일지 지목하겠습니다.
아유, 잠깐만.
자, 하나, 둘, 셋.
어? 왜?
오!
어? 왜?
오!
왜 날 안 믿어줘?
<laughs>
너 왜 당황했어?
아니, 왜 나?
자, 최후의 발언, 최후의 발언.
마피아니까 당황.
진짜 저 죽으면 게임 끝나요.
어, 그래, 너 같아요.
맞아.
오!
그래, 너 같아요.
자,
이제 세 분이서 죽일지 살릴지.
너 왜 나 옆구리 쿡쿡 찌르는 거야? 제대로 맞췄다 이 말이야?
자, 하나, 둘,
어, 오빠는
잠깐만, 잠깐만. 저는 확실하게 느낌이 있어요.
예.
여기랑 여기인데 내가 봤을 때 이 둘이야. 둘인데,
아, 그래?
아, 예.
아니, 선면 아저씨는 내가 아까부터 안 죽이려고 했던 게 선면 아저씨가 빠지면 룰을 잘 할 줄 모르니까
재미없. 어, 맞아, 그치?
아, 그래서 살렸다.
저 흐름상 제가 안 죽인 거예요.
아,
진짜 시민이야?
예.
어?
나 진짜.
진짜.
흔들리고 있어, 지금. 흔들리고 있어.
어?
죽인다, 살린다.
하나.
자, 하나, 둘, 셋.
다음 판이 난데, 그럼?
오!
어, 살았대.
살았습니다. 오!
자,
야, 이거 게임 재밌게 돌아간다, 야.
오!
아.
한번 저 믿어줘요. 일단
어.
응.
힘이 필요해.
알았어.
여기 죽이고 선면 아저씨 죽일 거야.
나야?
어?
어, 여긴 마피아인 것 같은데, 나도.
예. 자, 한번 믿어줘.
뭘 자꾸 미루란 말이야?
근데 진짜 마피아일지 시민일지
어? 먼저 죽여.
내가 봤을 때는
몰라요.
그러니까.
뭐라고?
<laughs> 진짜 마피아일지.
지금 한 마음 한 뜻으로 이렇게 했잖아. 어? 너가 둘 중에 무조건 둘 다 아니면
나 찍으면 게임 끝나요.
자,
오.
나 찍어도 게임 끝나.
나 찍으면 누나 이제 게임
의심스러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끝나요.
연기를 내가 본 사람 중에 연기를 제일 잘해.
오.
와.
진짜 아저씨 믿어요.
아, 그럼
나 진짜
근데 아저씨는 무조건 다음은 무조건 죽어요.
나한테 왜 그래 너?
어쨌든 다음은 무조건 죽어요, 아저씨.
아, 일단 가봐.
자, 갈게요.
저 진짜
자, 찍겠습니다. 지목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그,
오, 2대2.
2대2인데?
아저씨, 그러면 제가 바꿀게요.
너 그럼 날로 바꾸는 거잖아.
너 갑자기 너 이상해.
너 내가 바보야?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laughs> 너 이놈의 새끼! 내가 너 살려줬는데.
누님입니다. 마지막 발언, 마지막 발언.
자.
시민인 이유.
와, 나 진짜 나 찍었습니다.
시민이유.
바로 할게요. 바로 할게요.
우리 아이 바로다 이거.
오히려 더 의심스럽다.
이거 게임 끝나 진짜.
자, 하나,
나
유라야, 게임 끝나.
둘, 셋.
죽였어. 죽였어, 새끼야.
좋습니다. 누님은
시민입니다.
시민입니다.
저
거봐.
그러면 네.
시민이라고.
내가 그랬잖아요.
야, 여기 둘이네, 여기 둘이야.
그래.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피아의
여기들입니다.
어이.
승리입니다. 마피아 분들은 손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 난 맛이 안.
이야! 야, 너 아까 이거 왜 이게 하는 거야 이거?
오!
어, 살았대.
살았습니다.
룰을 모른다고.
아, 근데 이거에서 오히려 더 헷갈렸을 수도 있어, 다른 사람들은.
그렇지, 그렇지.
자, 이래서
좋겠다.
어.
마피아의 승리로 돌아갔고,
근데 이거 가위가위보로 한 명 물어.
아니죠. 이거는 반반 나눠서 뭐 두 분이서 알아서 하는 걸로.
여기서 결정 어떻게 해?
아, 몰빵해요?
어떻게?
나는 순자 씨한테 뽀찌를 줘야 돼. 아까 아주 큰 힌트를 줬더라고.
그래.
아, 그러면은 가위바위보로 그러면 한 분에게 몰아서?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무슨 소리야?
어떤 거 내실 거예요?
나는 소신껏 낼 거야. 난 소신껏.
어떤 거 내실 거예요?
어?
저 주먹 낼 거예요.
주먹.
네.
가위, 바위, 보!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누나 빼기로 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유라씨 상금. 아이 진짜 좋아.
어?
나 기름값이라도 줘. 어?
25,000원이요?
너 때문에 아까 다 죽을 뻔했는데 지금. 기껏 살려줬더니 이게 진짜 나불나불 거리게 만들고 있어.
말은 여기서 다 하고 상금은 여기서 가져가고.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나 이거 이의 제기한다.
야, 빨리 내놔.
이의 제기할게.
야, 바보가.
나 빼고 다 한 가족인데 지금 5명이서 짜고 지금.
빨리 내놔.
어? 어차피 너네 10,000원씩 가져가면 5만 원 다 돌아가. 이 자식들이 진짜 깨물고 있어. 어디서 왔어? 내 서울 사람인데 왜 그래? 어? 서울까지 톨비까지 하면 얼마 나오잖아. 진짜 한 가족 사기도 가족 사기단이야 뭐야? 자기 나라 끝까지 함께 하기로 했잖아.